대전에 가면 다시 너를 먹을 수 있을까? 냠냠. 사풍은 나무 끝에 불고 명월은 눈 속에 찬데.
오카리나 연주자인 제 동생입니다. 피리 부는 언니로 유튜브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작년에 많이 다쳤었는데 이제는 씩씩하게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남매지만 이제는 음악적인 동료로도 친구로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조바리와 피리 부는 언니 남매가 함께한 곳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있는 집이기도 한데요. 연탄구이집인 이 국수집은 저희 동네인 태평동에 있는데요. 멸치를 이렇게 밖에다 실하게 널어놓은 것은 그만큼 좋은 멸치를 쓰고 국물에 자신이 있다는 뜻이겠죠. 매주 월요일은 휴일이랍니다. 어려운 피아노 반주를 부탁했는데도 오빠 응원에 승낙을 해준 동생이 고맙네요. 전체적으로 가격이 참 착해 보입니다. 잔치국수에 곁들일 김치도 보이고요. 사장님께서 직접 연탄에다가 저렇게 맛있게 고기를 굽고 계시더라고요. 안 시킬 수가 없겠죠. 오늘은 연탄구이와 잔치국수, 비빔국수, 그리고 김밥을 시켜봤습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계란도 많이 넣어주고 짭조름하지만 참 맛있네요.
이천오백 원밖에 안 해.
제게 동생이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이런 먹방 꼭 여자친구랑 찍어보고 싶습니다. 짜잔, 오늘의 주인공인 연탄구이죠.
고기와 함께 버섯도 곁들여져 있더군요.
그냥 가운데 다 놔주세요.
노란 계란과 김가루, 호박과 빨간 당근에 그 자태가 단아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잔치국수 한 그릇과 아주 짙은 검은 머리에 새빨간 립스틱을 바른 조금은 시골스럽지만 그래도 마치 플라멩고를 출 것 같은 비빔국수, 그리고 멀국? 우선 잘 구워진 연탄구이를 한 점 먹어봅니다. 그렇죠? 만족스럽죠? 자, 이제 조금은 도발적인 비빔국수와 열정의 플라멩고를. 음, 많이 강렬합니다. 하지만 조금은 간이 센 듯하군요. 고기도 한 점 다시 먹어보고. 저는 전체적으로 음식을 조금 싱겁게 먹는 편이긴 합니다. 국물도 한번 먹어보고. 아, 멸치국물은 잘 맞네요. 멸치국물로 비빔국수의 간을 맞추려는 제게 동생이 멋진 아이디어를 줍니다. 고기를 한 점 야채와 국수에 돌돌돌돌돌돌 말아서 요렇게 쭉! 다시 돌돌돌돌돌 말아서 쭉! 옳은 방법에는 바로 수긍해버리는 아주 긍정적인 성격의 소유자랍니다. 저도 한번 돌돌돌돌 말아봅니다. 근데 어째 쉽지가 않네요. 아무래도 식탐이 좀 많아서 잘 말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빨간 비빔국수에 돌돌 말아먹는 연탄구이 정말 강추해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잔치국수도 먹어봅니다. 이 집 면발은 뭐 상위권 이상이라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셀프 코너에 가면 이렇게 고추 간장이 있습니다. 다대기라고 하죠. 요 고추를 멸치국물에 살짝 넣어서 국수와 함께, 그것도 참 풍미가 좋고요. 이제 대놓고 드링킹 할 때 됐죠? 젓가락 없이 마시래도 마실 것 같은 잔치국수의 맛이었습니다. 잘 마는데? 아, 저, 그, 잡아가지고 젓가락에다 마는 게 그게 관건이구나.
야채 면치기.
면치기.
입에서 말고 젓가락으로.
확실히 고기와 국수를 같이 먹는 게 더 맛있어서 저도 한번 시도를 해봅니다.
것처럼.
영 소질이 없네요. 그래도 먹는 거 하나는 맛있게 잘 먹습니다.
내가 해서 먹여줄게.
먹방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 재밌대.
요즘 그래도 댓글도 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나처럼 저렇게 싸서 딱 놔, 이거. 예쁘게 먹어.
내 컨셉은 그 하정우 못생긴 컨셉이야, 이거. 이거.
예쁘게 못생기게 먹으라니까.
예쁘면 예쁜 거고 못생기면 못생긴 거지 예쁘고 못생긴 또 뭡니까? 잘하면 젓가락까지 씹어먹을 기세입니다. 이 집은 보니까 사장님 부부와 따님께서 가족들이 운영하는 집인 것 같더라고요.
아니요, 짜서 약간 이렇게. 예.
근데 고기랑 마니까 간이 딱 맞네요. 맛있, 맛있어요.
양념이 좀 남아서 면을 비벼 먹으려고 했더니 사장님께서 국수를 더 주신다고.
사장님 인상 되게 좋으시네. 국수가 모자란 줄 알고 국수 더 줬네. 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간은 삼삼해졌는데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맛은 좋아. 배합이 딱 비율이 맞네. 맛은 비율이 맞네.
여러 가지를 골고루 시켜놓고 먹는데도 조화가 잘 돼서 아주 좋았습니다.
저희들 비빔국수에 고추장을 사용을 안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뭘, 뭐 다른
사골, 사골 육수하고 과일하고 고춧가루.
아, 좋은 정보인데? 이, 이거 깨알 정보인데? <laughs>
그, 저, 조미료는 육수를 안 넣습니다.
아하, 이게 거의 고기 양념이었군요.
고추장을 안 넣는다니까. 신기하네. 당연히 고추장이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내가 근데 양념을 좀 달라봐서 이거 찍어 먹어도 맛있어.
고, 고기만 이렇게 찍어서 먹어도 그러네. 이게 연탄고기 양념 딱 이거하고도 배합이 맞네.
모든 일이든 알면 알수록 더 즐길 수 있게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양념장을 아예 더 달래봤습니다. 비빔국수가 천 원이 그냥 비싼 게 아니더라고요.
안 보여, 안 보여.
나, 난
김밥 먹어.
이거, 이거네.
가서
갑자기 전화가 와서 동생이 전화를 받는 중 아무 생각 없이 김밥 하나를 먹었죠. 그리고 마지막 최후의 드링킹.
오빠 전화 통화하는 사이에 김밥 하나 남은 거 클리어 해버렸어. 방송 찍는다고.
내가 먹었냐?
그러니까. 그치?
아이고 무안해라.
이거 나 마저 먹어.
됐어. 넌 안 먹어.
버섯 먹어.
취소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laughs> 그래? 먹을 수 있으면 해. 이거 안 먹을 거지?
괜히 무안하고 미안해서 애꿎은 남은 국수만 클리어했습니다. 뭐 밥 먹을 땐 밥만 먹읍시다. 딴짓하지 말고.
네가 이제 원래 많이 먹는다. <laughs> 그냥 돼지였어.
뭐 이렇게 보니까 혼자 다 싹싹 비운 것 같긴 하네요. 남은 계란까지 클리어. 착한 가격에 인심 좋은 사장님이 주시는 음식들 맛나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여기 닭불고기 꼼장어도 맛있다는데 와봐야지. 동네 상권을 살려야 돼.
잘 찾아보면 가까운 곳에도 참 맛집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피리부는언니, 오카리나 연주자인 제 동생과 맛있게 국수 한 그릇 먹었습니다.
Vestimi una carrozza, presto, seguirà dovunque vada, non visto però vedi. Palazzo Farnese.
Tosca, nel tuo cuore s'annida scarpia. Va, Tosca, e scarpia che scioglia quel falco della tua gelosia. Quanta promessa nel tuo pronto sospetto, nel tuo cuore s'annida scarpia. Va, Tosca, e scarpia che scioglia quel falco della tua gelosia. Quanta promessa nel tuo pronto sospetto, nel tuo cuore s'annida scarpia. Oh, Tosca! Nel capo dei re, la più preciosa, cadi quegli occhi vittoriosi della fiamma, il languidir non sa
음.